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연습장에서 연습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필드만 나가면 잘 안 된다거나 연습한 만큼 실력이 안 나오는 분들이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프로캐디 칠십이입니다. 오늘은 내가 연습한 만큼 필드에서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 어떤 마인드로 연습하는 게 도움이 될지에 대해 말해 보려고 하고, 또 저도 골프가 잘 안 되는 것 같을 때 두고두고 이 영상을 보려고 찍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프로를 준비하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정말 진심으로 골프를 잘 치고 싶은 분들, 연습은 많이 하지만 그만큼 성과가 안 나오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만 시간의 법칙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선 일만 시간은 해야 된다, 몇 년은 그 일에 몰두해야 된다 등등. 저도 전문가가 되기 위해선 시간이 그만큼 필요하다라는 그 말엔 백 퍼센트 동의하는데요. 그러나 단순히 일만 시간의 연습으론 전문가가 될 수 없다고 하거든요. 그 일만 시간을 어떻게 훈련을 하느냐에 따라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자기계발책에 보면 최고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의도되고 신중한 연습을 해야 한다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영어로는 deliberate practice라고 합니다. 저도 프로 준비생이기 전에 프로 야구 선수였는데요. 그 시절에도 이 단어를 항상 가슴 속에 깊이 새기고 훈련에 임하기도 했고, 가장 좋아하는 단어이기도 해서 몇 년째 프로필에 적어둔 단어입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 의도적인 훈련을 하면서 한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한 그 첫 번째 방법은 일 번 컴포트 존을 벗어나라입니다. 우리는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색한 것을 피하려는 성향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해오라고 하면 설레임보단 두려움이 먼저 느껴지고, 상사가 뭐라고 하면 무의식적으로 방어 기제가 생겨서 인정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핑계를 먼저 대는 이유도 그런 이유라고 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네. 그만큼 우리의 무의식은 조금 더 편한 걸 찾으려고 하고 쉬운 걸 찾으려고 하고 원래 하던 것, 평소에 하던 것, 익숙하던 것이 편하다고 느끼는 거죠. 이 컴포트 존은 골프에서도 많이 일어나는데요. 그립도 처음에 교정하면 굉장히 불편하고 어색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 불편한 과정을 못 견디고 다시 원래의 그립으로 돌아가곤 하는데요. 이 안전지대인 컴포트 존을 벗어나서 불편한 상황을 훈련하는 단어를 그로스 존이라고 합니다. 이 구간이 굉장히 고통스러운데요. 이게 성장을 위한 훈련은 항상 불편하고 어색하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그 새로운 난관을 부딪히고 극복해야지만 새로운 깨달음을 얻거든요. 성장은 잘하지 못하고 불편하고 어색한 걸 계속하는 그 순간에 시작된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때로는 골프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때 되게 바보 같아 보이기까지 하거든요. 이런 장면처럼요. 하지만 이런 훈련을 왜 하는지 아는 분들은 이 훈련이 내가 성장을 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걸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는 실력 향상을 위해선 좋은 피드백은 필수다 입니다. 한 분야의 전문가까지는 아니더라도 골프를 정말 잘 쳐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레슨은 필수라고 생각하는데요. 뭐 세계 최고 선수인 타이거 우즈도 아직까지 많은 코치님들께 조언을 구하고 레슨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하물며 저희는 아마추어인데 독학으로 싱글을 가겠다? 조금 뭐 물론 갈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시간과 노력은 더 많이 걸릴 거라 생각드는데요. 잘 짜인 커리큘럼을 쫓아가면서 티칭, 코칭을 받고 그 과정을 통해서 직접적인 경험과 실력이 쌓인다면 나중엔 스스로 커리큘럼을 짤 수도 있고 모니터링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스승님을 만나 좋은 피드백을 듣는다면 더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세 번째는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연습하라 입니다. 자신만의 목표, 예를 들면 나는 꼭 안정적인 칠십 대 타수를 치겠다. 그러기 위해선 내가 지금 이 훈련이 제일 부족하니까 이러이러한 훈련을 어떤 방식으로 하겠다 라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강도 있는 훈련으로 밀어붙여야 됩니다. 네, 네 번째는 의도적인 훈련은 어렵다는 걸 인정하랍니다. 최고의 레벨을 가진 선수들도 무언가 변화시키고 새로운 훈련, 의도화된 훈련을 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훈련들을 하는 이유는 내가 발전하는 것을 느끼기 때문이라고 하죠. 편안한 연습이 아닌 계속 투쟁하게끔 하는 것, 이것이 내재화가 되면 또다시 투쟁하게끔 하는 것, 즉 어려운 만큼 그만큼 실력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훈련만큼 중요한 컨디션 관리입니다. 충분한 수면, 균형적인 식단, 체력 관리 등등 기초적인 체력이 만들어져야 이러한 훈련들을 지치지 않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골프뿐만 아니라 이거는 모든 운동에 적용된다고 생각하니 뭔가 운동으로 프로의 위치까지 가고 싶어 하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리하면 첫 번째, 컴포트 존을 벗어나 그로스 존으로 향해라. 두 번째, 실력 향상을 위해 좋은 피드백을 받아라. 세 번째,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훈련해라. 네 번째, 의도적인 훈련은 어렵다는 걸 인정하라. 다섯 번째, 컨디션 관리를 잘하라 입니다. 이상 프로캐디 칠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